하나님이 세우신 두 기관이 바로 가정과 교회입니다. 그래서 유사 이래로 사단은 하나님이 세우신 이 가정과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공격했습니다. 가정과 교회를 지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가정과 교회를 지키려면 인내와 헌신과 희생이 요구됩니다. 요한계시록을 다시 묵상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은 교회를 위해 주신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4절 서두에 보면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교회에 주신 말씀입니다. 교회는 예배당 건물이 아니라 부르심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은 모든 교회를 위해 주신 말씀인데 핍박과 박해를 받고 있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주 70년 예루살렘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 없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도미티안 황제에 의해서 초대교회에 대한 극심한 박해가 있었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은 그때 당시에 소아시아, 지금의 튀르키예 지역에 있는 그 박해 가운데 있는 교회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구원의 소망을 전하는 말씀입니다. 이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일곱이라는 수는 완전수인데 이 일곱 교회는 특정한 교회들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핍박과 박해 가운데 있는 모든 교회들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 초대교회처럼 핍박과 박해를 받고 있는 모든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시는 위로와 소망의 말씀으로 읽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의 목적이 1장 5절 하반부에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뭘 주시길 원하는 겁니까? 은혜와 평강을 주시길 원하는 겁니다. 핍박과 박해로 두려워하고 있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함께 하시고 마침내 의의 최후 승리로 인도하실 거라는 겁니다. 이 요한계시록의 메시지는 교회와 성도들의 의의 최후 승리를 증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다시 묵상하는 이유는 오늘날에도 모양은 다르지만 교회와 성도들이 핍박과 박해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읽는 가운데 그 핍박과 박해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위로와 소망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2장 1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이 말씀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님께서 오른손으로 일곱 별을 붙잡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 일곱 촛대 사이를 운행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기에 귀한 의미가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박해 가운데서 절망하고 낙심하고 있는 교회의 사역자들을 주님께서 오른손으로 붙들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걸 보는 거예요. 주님께서 핍박 가운데 있는 교회의 성도들 가운데 운행하고 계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이 사도 요한의 믿음의 눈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지금도 주님의 오른손으로 주님의 교회 사역자들을 붙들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주님께서는 교회 성도들을 운행하고 계시고 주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핍박이 왔다고, 환난이 찾아왔다고, 죽음의 위기의 현실에 있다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죽음 같은 절망의 순간에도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계신 주님이, 일곱 촛대 사이에 운행하시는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요한계시록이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왜 주님께서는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셨을까요? 위기의 순간에 지도자의 역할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지도자가 공동체의 운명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교회의 사자는 주님의 종을 가리킵니다. 교회의 모든 리더십입니다.
교회 지도자로 보내심을 받은 종에게는 특권과 동시에 책무가 따라옵니다. 먼저 종의 특권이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시는 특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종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그 오른손으로 붙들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특권이에요. 시편 37편 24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따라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주님이 붙잡아 주시면 그 무엇도 우리를 넘어뜨리지 않고 마침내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단 종이 반드시 보내신 분의 뜻대로 행할 때야만 이 말씀이 적용됩니다. 종의 책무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른손에 붙잡혀 있어야 됩니다. 그게 종입니다. 종이라는 헬라어 원어를 살펴보면 휘페리테스라고 하는데 배 밑창에서 노를 젓는 노예라는 뜻입니다. 지휘에 따라 북소리가 들려지면 그 북소리에 맞춰서 노를 저을 뿐입니다. 주인이 정하는 겁니다. 그건 종이 정하는 게 아니에요. 종의 책임과 의무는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내가 주님의 종으로 섬기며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특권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2절로 3절 우리 그런 의미에서 계속 읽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보내신 종들의 행태를 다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주의 종에게 최고의 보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보내신 분으로부터 칭찬과 인정을 받는 겁니다. 주님께로부터 칭찬받는 주님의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4절로 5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이 에베소 교회는 주님의 칭찬도 받았지만 동시에 책망도 받습니다. 이 책망의 내용을 메시지 성경으로 풀어서 읽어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나 너는 처음 사랑에서 떠나버렸다. 어찌된 일이냐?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냐? 너는 내가 얼마나 떨어져 나갔는지를 알고 있느냐?
다시 돌아오너라. 너의 소중한 처음 사랑을 회복하여라. 우물쭈물할 시간이 없다. 이제 내가 그 금촛대에서 너의 빛을 없애버릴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경고합니다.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웠지만 한 가지 부족한 게 있었습니다. 처음 사랑, 초심을 잃어버린 겁니다. 초심을 잃어버린 이유가 뭘까요? 대략 사람들이 처음 마음을 잃어버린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실패와 재난이 계속되고 반복되면 욥처럼 낙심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눈앞의 형편만 바라보면 엘리야처럼 낙심하게 됩니다. 이와 반대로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는 또 한 가지 이유는 성공과 번영이 계속되면 사울왕처럼 오만해지고 솔로몬처럼 교만해집니다. 중요한 사실은 이유가 무엇이었던 간에 이 잃어버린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됩니다. 아니면 주님께서 맡기신 그 촛대를 옮기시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말씀은 여기에 있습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는 겁니다. 지금 내가 이런 영적인 상태가 된 이유가 뭔지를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격으로 드렸던 예배가 사라지고, 은혜로 들었던 말씀의 감격을 잃어버리고, 눈물로 기도하던 기도와 뜨겁게 찬양하던 그 찬송을 잃어버렸다면 어디서 끊어졌는지를 생각하고 그걸 회복하라는 겁니다. 처음 사랑을 회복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주신 분께서 거두시겠다는 겁니다. 삶에서 만나는 위기와 고난이 주는 유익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삶에서 만나는 고난과 유익은 괴롭고 힘들지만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초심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삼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6절 말씀 우리 계속 읽습니다. 6절입니다. 시작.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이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에게는 강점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했대요. 니골라당이 뭔지 요한계시록에 정확하게 기록되지 않습니다. 니골라당은 초대교회 안에 있던 이단과 우상 숭배자들을 가리킵니다. 초대교회는 로마 제국의 박해도 있었지만 동시에 내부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이 니골라라는 말의 뜻, 니콜라우스를 풀어보면 하나님의 백성을 훼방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런 사람이 어디에 있었어요? 교회 안에 있었어요. 그런데 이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는 분별력을 가지고 그들을 몰아내는 일을 했다는 겁니다. 그들과 짝하지 않았대요. 그건 잘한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니골라당의 유혹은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계속됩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한 천사로 위장하나니. 사단이 어떻게 위장한대요? 광명한 천사로 위장한다는 겁니다. 근데 목적은 뭡니까? 성도들을 믿음의 길에서 넘어뜨리는 일을 한다는 거예요. 어디서? 교회 안에서. 에베소 교회 지도자는 이 거짓 선지자들을 잘 분별했다는 겁니다. 어느 시대나 이 니골라당은 존재합니다. 열매로 그 나무를 분별하게 됩니다. 여러분 꼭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분별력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주님, 거짓 선지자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주옵소서. 여러분 꼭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7절 말씀 우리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요한계시록에 자주 등장하는 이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라 하는 것은 육체적인 귀를 말하는 게 아니라 영적인 귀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3장에서 저희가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라고 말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를 깨닫지 못하는 것을 말합니다. 왜 보고도 듣고도 깨닫지 못할까요? 다른 것에 눈과 귀가 사로잡혀서 마음을 빼앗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걸 찾으셔야 됩니다. 지금 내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게 뭔지, 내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 게 뭔지, 내 귀를 사로잡고 있는 게 뭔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특별히 삶에서 만나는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에 귀 기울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교회 어려움이 찾아오거나 삶의 문제를 만나면 새벽에 주님께 나와서 여쭙습니다. 그리고 들어요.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말씀을 펼쳐서 읽어요. 이번 주간에도 교회의 많은 어려움들이 당하는 가정들을 형편을 생각하면서 요한계시록을 다시 읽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그들에게 위로와 희망의 말씀을 증거해야겠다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여러분, 삶에서 만나는 위기의 순간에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고 주님이 하시는 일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에 주목할 구절은 이기는 그에게는 이라는 말입니다. 신앙생활은 영적 전쟁입니다. 영적 전쟁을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가 있습니다. 지금 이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잖아요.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이 편지를 보면 이 영적 전쟁에 대해 자세히 기록하고 있어요. 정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영적 전쟁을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겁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 대함이라. 여러분이 영적 전쟁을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 영적 전쟁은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 오늘날까지 계속되고 있어요. 근데 이걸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지금 영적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 분별을 못해요. 그냥 세상 문제인 줄 알아요. 그냥 나 개인의 문제인 줄 알아요. 여러분, 주님의 교회를 공격하고 우리를 믿음의 길에서 넘어뜨리려는 영적 전쟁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걸 분별하기만 해도 반은 이겨요. 근데 이게 영적 전쟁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 말씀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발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래요. 그리고 구원의 투구를 쓰랍니다. 우리가 주목할 말씀은 그 다음에 나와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유일한 공격 무기입니다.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영적 전쟁은 말씀으로 싸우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은 또 한 가지 영적 전쟁의 중요한 요소를 증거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에 이렇게 돼 있어요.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영적 전쟁 뭘로 싸워야 된다는 겁니까? 기도하래요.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는 말씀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영적 전쟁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싸우는 것입니다. 다른 길은 없어요. 다른 방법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이 말씀을 들을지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 말씀은 성령께서 지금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겠다는 겁니다. 생명나무 과실이 뭘까요? 성령의 열매입니다. 성령의 열매를 먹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어제 교회 옆에 있는 공간에 포도나무 한 그루를 심었습니다. 포도나무. 이 포도나무가 잘 자라서 아름답게 열매 맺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5장 4절에 이 열매 맺는 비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4절 말씀 앞에 화면을 좀 볼까요? 다 아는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여러분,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붙어 있으라는 거예요. 가지가 스스로 열매 맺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원줄기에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이어지는 말씀 5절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똑같은 말씀이 반복되죠? 어떻게 해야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겁니까? 주님 안에 거하면 된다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주님의 기도 안에 거하라는 겁니다. 그래야 열매 맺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말씀과 우리가 읽은 이 요한복음은 저자가 똑같아요. 글 쓴 사람이. 다 누가 쓴 겁니까? 요한이 쓴 거예요. 주제도 똑같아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열매를 맺으며 살 수 있을까? 신앙생활 하면서도 삶에 기쁨이 없고 사랑이 없고 은혜가 없고 온유가 없고 절제가 없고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유가 뭐라는 겁니까? 주님의 안에 붙어있지 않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할 뿐 그 말씀대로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지 못하는 거예요. 어디서 끊어졌는지를 생각하시고 주님 안에 거하는 삶으로 빨리 돌이켜 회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은 말씀대로 준행하는 삶입니다. 삶에서 만나는 위기와 핍박과 시험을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말씀과 기도로 평상시에 준비해야 됩니다. 다른 길은 없어요. 바라기는 에베소 교회를 향하신 성령의 음성을 오늘 나에게 주는 말씀으로 듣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삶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